삼십삼 년 기자 경력, 신문사 대표 남성숙의 호남 천년 동안 우리가 꼭 알아야 할 인물 이야기, 전라도 천년의 얼굴 책 내용입니다. 광주 학생 항일 운동의 지도자 장재성, 조선 청년 대중이여 골기하라. 제국주의적 침략에 대한 반항적 투쟁으로서 광주 학생 사건을 지지하고 성원하라. 우리는 이제 과거의 약자가 아니다. 반항과 유혈이 있는 곳에 결정적 승리가 있다는 것은 역사적 조건이 입증하지 않았던가. 광주 학생 독립운동 당시 학생들이 일제강점기 하에서 외친 구호이다. 삼일 운동 이후 가장 폭발적인 민족 독립운동으로 자리매김한 광주 학생 독립운동은 광주에서 일어나 전국으로 횃불을 당긴 큰 사건이었다. 이 사건의 중심에 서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해온 인물이 바로 장재성이다. 장재성은 천구백팔 년 전남 광주군 금계리 오십육 번지에서 아버지 장원영, 어머니 최희연 여사 사이에 일남 일녀 중 장남으로 태어났다. 천구백이십육 년 십일월 삼 일 광주고보 사 학년이던 장재성은 왕재일 등 광주고보 학생 아홉 명, 광주농고 학생 여섯 명으로 성진회를 결성한다. 이들은 매월 두 차례 만나 사회과학이론을 연구하고 선배 청년들과 긴밀하게 관계를 유지하며 광주학생운동 조직화에 깊이 관여하게 된다. 그러나 천구백이십칠 년 이 모임의 비밀이 노출돼 많은 견제를 받게 되자 형식상 해체하게 됐다. 실질적으로 이 모임은 지하에서 계속되었으며 명칭을 독서회로 변경해 삼 년 후에 일어난 광주학생 독립운동 때까지 배후에서 학생 조직과 연계하며 학생운동의 밑받침이 되었다. 천구백이십칠 년 광주고보를 졸업한 장재성은 일본 도쿄의 중앙대학 예과에 입학했다. 여기에서도 사회과학에 높은 관심을 갖고 조선인 유학생 연구 모임인 신흥과학연구회에 가입해 민족의식을 고취시켰다. 광주에서는 천구백이십팔 년 광주고보 학생 이경채가 일본 타도라는 유인물을 만들었다가 제적당하는 사건이 발생한다. 여기에 반발한 학생들이 동맹 휴학을 결의하고 투쟁을 시작했다. 방학을 이용해 광주에 있던 장재성은 자신이 만든 맹휴 중앙본부를 책임지며 옛 성진 회원들에게 자금을 모아 학생들을 지원했다. 일련의 광주 후배 학생들의 움직임을 지켜본 장재성은 일본 유학을 미루고 돌아와 각 학교 독서회 지도부 학생들을 모아 독서회 중앙본부를 결성했다. 독서회 중앙본부는 조사선전부, 조직교양부, 출판부, 재정부로 나누었으며 장재성은 직접 책임비서를 맡아 이 조직을 이끌었다.
장재성은 천구백이십구 년 시월 이십육일 결혼한다. 결혼 사 일 후 시월 삼십일 광주학생 독립운동의 도화선이 된 나주역 여학생 희롱 사건이 발생한다. 이 사건으로 십일월 삼일 광주고보 학생과 일본인 중학생 사이에서 격렬한 몸싸움이 일어났다. 한인 학생과 일본 학생 간의 충돌이 일본에 대한 항일 시위로 발전한 것은 독서회 중앙본부가 지도력을 발휘하면서부터다. 장재성은 투쟁 지침을 만들고 광주고보 강당에 학생 사백여 명을 모았다. 이들은 항일 구호를 외치며 시내 진출에 성공한다. 시위가 계획대로 성공하자 옛 성진회 핵심 멤버들은 투쟁을 전국으로 확산시키는 문제를 논의하고 학생투쟁본부를 결성, 십일월 십일일 장재성이 작성한 격문을 살포했다. 십일월 십이일 광주 고보생 사백 명과 광주 농고생 백오십 명은 장재성의 지도 아래 거리 시위를 벌였다. 이런 조직적인 항일 시위는 불씨가 되어 전국으로 확산, 전국의 백사십구 개교 오천사백 명의 학생이 참여했다. 이 차 시위를 성공리에 마친 장재성은 잠시 집에 들렀다가 일본 경찰에 체포됐다. 이백육십 명의 학생과 함께 구속된 그는 대구 복심법원에서 가장 많은 형량인 사 년형을 선고받았다. 옥고를 치르고 나온 장재성은 부모의 권유로 다시 일본 유학길에 올라 중앙대학 상경과를 졸업했다. 해방이 되었다. 해방 정국에서 장재성은 천구백사십오 년 구월 전남 건국준비위원회 조직부장을 맡는다. 그리고 이듬해 서울에서 열린 전국민주주의 민족전선 결성대회 전남대표 십사 인으로 참여한다. 그리고 김구 등이 참가한 남북연석회의인 해주인민대표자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월북을 감행했다. 그리고 북한, 일본을 경유해 돌아온 장재성은 이 사건으로 수배돼 천구백사십구 년 칠월 서울에서 체포됐다. 징역 칠 년, 지금의 광주 동명동에 위치한 광주 형무소에 수감됐다. 그러나 한국전쟁 때 경찰은 후퇴하면서 광주 형무소에 수감된 사상범들을 집단 처형했다. 장재성은 일 차로 처형된 백이십 명 안에 들어있었다. 지산동 형무소 뒤에서 벌어진 집단 학살극에 의해 광주 학생 독립운동의 지도자 장재성은 이슬처럼 사라졌다. 비극적인 대한민국 근현대사 속에서 사십삼 세밖에 살 수 없었던 의로운 광주 사람 장재성. 그가 없었다면 광주 학생 독립운동이 존재했을까?